본 영상에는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 담겨있을 수 있습니다. 제작자는 이에 대해 굉장히 논리적인 듯이 얘기하겠지만 사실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이에도 신경 쓰지 않고 본 영상을 재미로 봐주시며 시청해주신다면 제작자는 굉장히 기뻐할 것입니다. <laughs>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난중생입니다. 이번에 드디어 우리나라에서도 극장판 유희왕이 개봉이 됩니다. 이름이 아 뭐더라? The, The Dark Side of Dimensions인데 예, 일단 뭔 소리인지 모르겠고요. 뭔 소리인지 알 필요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유월 구일날 개봉이 되죠. 앞으로 딱 일주일 남았는데 제가 왜 이걸 리뷰를 하고 그리고 리뷰를 할 수 있는, 있느냐에 대해서 제가 일단 제가 뭐 하는 놈인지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현재 일단 도쿄에 살고 있습니다. 일본에 현재 거주하고 있는 유학생이고요. 저는 그리고 이 극장판을 봤어요. 일본에서, 일본 내에서 이미 봤습니다. 일본 내에서 개봉하고 일주일 좀 안 됐나? 한 사 일쯤 지나서 그 간드라 풀 시기거든요. 그 당시에 일 주차여가지고 일 주차 간드라 풀 당시에 전 이미 영화를 봤기 때문에 이 영화에 대한 리뷰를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리뷰에는 이제 스포일러가 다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나가실 분들은 지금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초 드리겠습니다. 예, 오 초 지났죠? 예, 지금부터 리뷰를 시작할 테니 이거 봤는데 뭐 스포일러 당했네 어쩌니 돈 물어달래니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땐 죄송합니다. 지금 나가주시길 바... 스포일러가 싫으신 분들은 지금 나가주시길 바랄게요. 일단 간단하게 리뷰를 여러 가지 나눌 건데 일단 스토리부터 들어갈게요. 자, 스토리. 제가 별점으로 이런 식으로 별점을 매길 건데 일단 이 스토리가 간단하게 뭐냐면요. 여기 세 명 있죠. 유희, 그리고 이번에 그 신캐예요. 아이가미, 그리고 카이바짱, 우리의 항상 중요한 카사, 카사장님께서 이렇게 세 분이 나와서 세 명이 주로 이야기를 나누는데 이야기는 간단해요. 아템과 유희가 맨 마지막에, 맨 마지막에 결투를 하잖아요. 둘이 싸운 다음에 유희가 이기게 되고 아템은 이제 천년의 숲에 갇히면서 과거로 돌아가게 되죠. 이제 자신 영혼이 돌아가게 되는데 그 뒤로 카이바가 아템하고의 싸움이 계속 기억이 나가지고 아템과의 싸움을 원해요. 진짜 아템과 한 번 더 싸움을, 싸움을 하기를 원해서 이 천년 아이템의 천년 퍼즐을 다시 맞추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옛날에 묻혀있던 그 이집트 피라미드 안에 가가지고 다시 파헤쳐요. 천년 아이템을. 천년 아이템 파헤쳐 나가다가 결국에 천년 퍼즐을 발견하게 되고 이 천년 퍼즐을 다 맞춘 다음에 이제 현재 저희는 유기, 유희를 매개체로 삼아야 아템이 나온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게임을 하기 위해서 새로운 듀얼 디스크도 개발을 하고 아템과의 게임을 위해서 유희랑 대결도 하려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다가 중간에 이제 이 아이감이라는 친구가 나와요. 그 설정을 따지면은 어떻게, 그러니까 간, 정말 간단하게 말하면은 새로운 세계? 자신만이 원하는 세계를 마, 만들기 위해서 이 세계를 한번 뒤엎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악당이에요. 악당 쪽에 속하는데 그런 중보스, 중보스, 보스급의 이제 친구, 친구이고 그 다음에 유희가 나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지금 설명을 되게 못하고 있는데 이런 이유가 뭐냐면 스토리가요, 한마디로 하면 진짜 별로예요. 이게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처음에 막 듀얼도 하고 중간중간에 막 되게 막 하나의 중요한 스토리를 이어가려고 하고 아이가미도 되게 중요한 역할인 것처럼 말하는데 정말 지루합니다. 스토리도 별거 없고요. 설정도 진짜 별거 없어요. 그냥 아, 이게 듀얼을 총 네 번인가? 세 번 하거든요. 그 중에 듀얼을 쭉 안 하고 그냥 스토리 풀어나가려고 이제 이어가는 한 사십 분, 삼십 분 정도의 시간이 있어요. 중후반 정도 시작하는데 그때가 정말 지루해요. 진짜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내가 뭘 듣고 있는 건지 모르겠고 솔직히 좀 잘 뻔했어요. 그 당시가. 제가 열 시에 봤는데 아, 좀 잘 뻔했습니다. 그래서 스토리는 간단하게 별점 한 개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 영화가 일본에서 굉장히 평이 좋아요. 근데 일본에서 되게 봐야 한다 그런 말이 많은데 스토리가, 스토리가 이렇게 별론데 왜 봐야 되냐? 자, 다른 걸로 갑니다. 연출적인, 연출, 연출로 갑니다. 연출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뭐 연출? 그리고 뭐 씨지? 이런 느낌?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연출이 이게 광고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푸른 눈의 백룡이 엄청 나오잖아요. 그리고 극장판 팩을 보면 아시겠지만 푸른 눈 시리즈가 여기서 대거 출동합니다. 의식도, 의식 소환도 하고요. 그냥 푸른 눈 자체도 완전 깐지고요. 아백룡 나오죠. 싱크로 빼고 다 해요. 현재 백룡 덱이 구축이 될 정도로 푸른 눈이라는 게 테마화 됐는데 싱크로 빼고 정말 이게 다 나옵니다. 그래서 의식도 하죠. 아까 말했지만 의식하죠. 아백룡, 아백룡, 아백룡 개깐지죠. 융합도 하죠. 거기다 공푸백도 그냥 공푸백이 아니라 네오 공푸백이죠. 그리고 이게 홀로그램화가 진짜 잘 돼 있어요. 씨지, 씨지나 이런 홀로그램과 연출이라는 게 정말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유희도 나중에 이제 듀얼을 하게 되는데 유희가 소환하는 카드들도 와, 완전 깐지예요. 블랙메이전 걸, 블랙메이전 걸 진짜 이쁘게 나왔죠. 가이아 이런 애들 임팩트 장난 아니죠. 특히 이건, 이건 조금 스포일러 될 수 있는데 간드라 연출, 연출 장면이 장난 아닙니다. 진짜 와, 볼 때마다 진짜 와 소리밖에 안 났고, 그리고 이 아이감이라는 이 아마 일, 한국에서는 카미라고 나올 거예요. 이 아이감이라는 친구가 그 쓰는 테마가 반개라는 테마인데 이 반개 애들이 전 쓰리디예요. 물론 다른 애들도 다, 다 쓰리디를 입히긴 하지만 이 전 쓰리디형 이 눈 껌뻑껌뻑 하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 진짜 연출이나 컴, 씨지 이런 게 진짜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 별점 네 개, 네 개 드리고 싶어요. 진짜 정말 와, 진짜 보는 내내 그냥 와, 와 소리 나요. 나중에 이거는 진짜 중요한, 중요한 스포일러라서 아예, 아예 말 안 할 건데, 이걸 보고도 이제 영화를 보러 가신 게 분들이 계실 테니까 아예 말 안 할 건데, 카이바가 소환하는 몬스터 중에 진짜 깐지는 애가 있거든요. 미친. 장난이야. 이렇게 해서 일단은 연출 씨지면이 죽인다 라는 면을 말해주고 싶다. 캐릭터성. 아, 캐릭터성이라고 말을 하면 안 되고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있는데 제가 조금 검색을 해봤어요. 이번 리뷰를 하려고. 근데 모 사이트에서 유희하고 카이바를 주연으로 해놓고 나머지를 다 조연이라고 일단 적어놨더라고요. 이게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유희가 나오긴 나오거든요. 유희, 유희 이 친구가 무토 유희가 나오긴 나오는데 듀얼을 여기서 중대한 듀얼 네 번을 해요. 그 중에 한 번 나옵니다. 유희. 아, 유희, 아, 듀얼 두 번 하는구나. 듀얼, 듀얼 두 번 합니다. 두 번 하는데 그 두 번 다 큰 임팩트를 가져오지 못해요. 결국에 우리가 하는 건 뭐냐? 카이바입니다.
아이가미도 괜찮아요. 아이가미도 나름 깐지가 있고 뭔가 짜, 뭔가 좀 섹시한 느낌? 그런 살짝 그런 새끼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애가 좀 되게 눈매가 봐봐요. 애가 딱 뾰족한 게 애가 새끼 있잖아. 그런 되게 좋은 느낌으로 얘도 나쁘지 않은데 카이바가 진짜 깐지예요. 그래서 근데 유희가 원래 우리의 주인공인데 그리고 유희왕을 상징하는 캐릭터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별로로 나옵니다. 애가 맨날 맨날 하는 소리가 카이바쿤 카이바쿤 한 마리 그 말밖에 안 해요. 진짜. 물론 카이바도 블루아이즈 블레드 물론 카이바도 블루아이즈밖에 말 안 하지만 유희가 정말 별로로 나옵니다. 그래서 전 캐릭터성을 캐릭터성만 따지자면은 별 두 개에서 세 개인 것 같아요. 다섯, 현재 별점 기준은 다섯 개 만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캐릭터성이 문제가 아니라 카이바 깐지, 이제 카깐지라고 합시다. 카깐지, 카이바 깐지. 카이바가 맨 처음부터 나오는데 맨 처음부터 그 홀로, 아 이거 이건 말 안 할게요. 맨 처음부터 카이바가 듀얼을 해요. 그러면서 블루아이즈 몬스터를 다 소환하고 푸른 눈의 백룡, 뭐 아백룡 진짜 아낌없이 다 소환해주거든요. 이때 성우분도 연기를 엄청 잘해주셨고 옛날 카이바 느낌 그대로 나게 엄청 잘해주셨고 진짜 뭐 진짜 우리가 막 맨날 드립을 하는 거 있잖아요. 뭐, 뭐 젠소쿠 젠신다 아니면은 뭐 에너미 컨트롤러 에이비 컨트롤 에이비 가텐드 크래셔 뭐 그런 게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카이바가 정말 깐지 있게 정말 멋있게 나와요. 진짜 카이바 좋아하시, 유희보다 카이바를 더 좋아하셨던 분들은 정말 그런 분들을 위한 영화고요. 유희가 너무 좋아하는 분들은 오히려 좀 애매할 수도 있어요. 근데 카이바가 정말 깐지 있게 나옵니다. 진짜 패션도 패션이고요. 와 진짜 카이바가 정말 멋있어요. 그래서 저는 별점 다섯 개 드리고 싶네요. 카이바가 와 진짜 제가 지금 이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 저 새끼가 왜 이러나 싶을 텐데 나중에 보고 나시면 알 거예요. 왜 제가 계속 카이바 카이바 그러는가 진짜 압니다. 그리고 카이바가 나왔으니까 블루아이즈 깐지가 낫겠죠. 요게 별점이 초월을 합니다. 진짜 뭐 뭐 뭐 형용할 수가 없어요. 진짜 얘는 와 진짜 형용할 수가 없습니다. 블루아이즈가 진짜 멋있게 나와요. 와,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봤던 거는 푸른 눈의 백룡, 궁극의 푸른 눈의 백룡 정도잖아요. 근데 이게 네오화 됐고 아백룡도 나오고 소환 이펙트라던가 이게 와 이게 진짜 처음 보면요, 그 푸른 눈의 백룡이 딱 등장을 하면서 목이 길잖아요. 푸른 눈의 백룡이 이 목을 꿈틀하면서 촥 올라오거든요. 이게 파도처럼 이게 촥 올라오는 그 느낌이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아 진짜 지금 생각해도 진짜 대단한 게 제가 이걸 영화를 본 지 한 달 가까이가 됐는데 아 진짜 대단합니다 진짜. 아 정말 장난 아니에요 진짜. 블루아이즈가 정말 멋있게 나옵니다. 푸른 눈이 진짜 멋있게 나와요. 푸른 눈을 그리고 보고 싶 이제 이번에 백룡도 이제 테마화가 되잖아요. 아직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백룡이 거의 짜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블랙메이션은 아직 무리일지라도 백룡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다 짜진 거라고 전, 전 구십 퍼센트는 완성됐다고 보는데 그런 분들이 한 번쯤 봐서 백룡 뽕의 맛을 한 번쯤 느끼는 느낌을 받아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카오스 맥스도 정말 멋있고요. 백룡도 멋있고요. 아백룡도 멋있고 정말 백룡 멋있네요. 정말 아 백룡 짱짱이에요. 제가 백룡 덱을 뭐 아직 안 굴리고 있긴 한데 제가 이거 보고 진짜 백룡 굴릴까 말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돈이 없어가지고 못 굴리게 됐는데 아 진짜 블루아이즈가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블루아이즈 백룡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꼭 보셔야 돼요. 진짜. 블루아이즈나 백룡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보셔야 됩니다, 진짜. 내 인생 카드가 블루아이즈다. 내가 푸른의 백룡 일 기 카드가 있다. 아니면 내가 푸른의 백룡을 갖고 있다. 아, 보시는 거 정말 추천합니다. 정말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대충 여-, 얘기를 해봤어요. 스토리는 진짜 별로고요. 스토리 같은 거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냥 보고 씨지 연출이라던가 기술의 발전, 애니메이션 기술의 발전 그런 걸 보고, 그리고 긴 분량 그런 걸 만족을 하셔야 돼요. 듀얼 자체도 재밌고요. 그래서 스토리, 연출, 캐릭터성, 그리고 카이바, 블루아이즈가 짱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팁 같은 걸 좀 알려드릴게요. 간단하게 팁을 알려드리면요. 듀얼을 할 때 설명을 좀 많이 안 해요. 내가 이 카드, 이 카드의 효과는 무엇이며 이걸 이렇게 발동하기 때문에 이의 효과로 인해서 넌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말을 잘 안 해요. 그러니까 이게 옛날 연출 느낌을 좀 살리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 그리고 그것도 있고, 어차피 이 유희왕을 보는 애들은 어린아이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린아이들도 있겠지만, 제가 일본에 갔을 때, 제가 일본에 있었을 때 봤을 때는요, 제 옆에 친구랑 보러 갔는데, 제 옆에 그 한 삼십 대 중반 되는 아저씨가 딱 팔짱을 끼고 음 이러면서 봤어요. 진짜 음, 음, 음 이러면서 막 고개 끄덕이면서 봤어요. 그러니까 근데 되게 그런 사람도 많았고 여자들도 많았는데 다 성인이었다는 거. 그러니까 이번 극장판 유희왕 같은 경우도 예매판 특전 같은 경우도 아백룡을 주고 팩도 되게 좋은 카드를 많이 주잖아요. 그 일본에서는 카레 매지션이라 부르는데 블랙 매지션 다른 버전하고 카레, 그리고 우리는 또 카레 백룡이라 불러요. 블루 카레라 부르는데, 그 블루 아이즈 우린 일본에서 이제 카레를 먹어야만 줄 수 있었던 신일러 버전 그거 다 풀어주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이제 최고한 최소한 십 대 이상들의 옛날부터 유희왕을 해왔던 사람들을 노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설명이라던가 대화보다는 연출이라던가 몬스터들이 나오는 걸 더 위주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카드 효과를 좀 알고 가자. 제가 반개란 카드를 제가 티어, 제가 일단 티어만 굴리는 사람이라서 반개 효과를 제대로 안 읽고 갔는데 조금 반개가 이해가 안 갔어요. 좀, 아, 이런 컨셉으로 굴리는구나, 뭐 그런 건 알겠는데 등장을 했을 때 얘가 무슨 효과를 갖고 있는지를 모르다 보니까 조금 당황스러운 점도 있었고 세, 그 설명도 많이 안 해줘요. 그래서 카드 효과를 좀 알고 가두면은 최, 그러니까 뭐가 나올지를 다 모르니까 극장판에 관련된 카드들을 조금만 더 봐주면은 극장판 무비팩에 나오는 거하고 극장판 특전 카드들을 조금만 봐주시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리고 그리고 카드 효과를 알고 가자. 그리고 너무 스토리에 스토리에 집착하지 마자. 집착하지 말자. 좀 지루한 감이 없, 없을 수 있어요. 대신에 연출이 정말 좋다는 거. 그냥 눈 즐거워지러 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제가 보진 않았는데 원피스 극장판 같은 경우는 되게 연출이 이런 게 화려하잖아요. 전투씬 이런 게. 스토리는 꼭 그 스토리에 실제 원피스에 꼭 중요한 스토리는 아닐지라도 그 연출이 재미있고 캐릭터, 캐릭터들이나 몬스터들 나오는 게 재밌어서 보이는 거잖아요. 유희왕도 똑같습니다. 이번에 유희왕도 그런 느낌으로 나온 거예요. 제가 시공을 초월한 우정을 보고 굉장히 실망을 많이 해가지고 큰 기대를 많이 안 하고 봤어요, 유희왕을. 그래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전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전 추천해요. 스토리에 집착하지 말자. 그리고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이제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카드 효과 너무 알고, 너무 좀 알고 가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블루아이즈 진짜 깐지라는 거, 그렇게 두 가지 일단 가장 중요한 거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야기의 결론이 뭐냐? 결론이 뭐냐?
한 개, 이, 이, 이 유희왕 극장판은요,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어요. 하나는 몬스터 깐지로 보는, 깐지로 보는 카드 배틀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카이바의, 카이바의 아템에 대한 그냥 집착적 사랑을 다룬 이야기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는지는 나중에 극장 가서 보시면 알 수 있을 겁니다. 카이바가, 아 진짜 진짜 이 모든 사건이 카이바 때문에 시작한 게 맞고요. 아이가미일 수도 있겠는데 카이바로 시작하는 게 맞고요. 유희를 맨날 뭐 그릇이다, 너는 왕을 부르기 위한 그릇에 불과하다라면서 되게 까요. 그래서 맨날 아템 아템 하면서 내가 아템 너를 만나서 내가 너를 이기고 말겠다 하면서 <laughs> 결말도 장난 아니고요. 카이바가 중점으로 시작하는 카이바의 이야기입니다. 카이바 아템에 대한 집착 사랑을 나눈 이야기다. 이게, 이게 일본하고 우리나라 극장판 사진인데 그 다른 포스터를 보면요, 카이바가 메인에 있는 포스터가 있어요. 그게 진 포스터고 그게 맞습니다. 카이바가 여기서 나오는 진 히로고요. 진 히어로고 진 히로인입니다. 그래서 카이바에 관한 이야기, 카이바의, 카이바에 의한 카이바를 위한 이야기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너무 유이, 유이만, 유이 엄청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실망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나름 어느 정도의 뭐라고 할까, 이게 본 스토리 이후에 나온 이야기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결론을 내줘요. 얘네들이 미래가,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 이름으로는 조이라던가 이제 안수진, 그리고 이제 유희라던가 그런 애들이 나중에 미래에 무슨 일을 하고 싶은가 하면서 살짝 결론적인 이야기를 해줘요. 그래서 유희왕을 볼 때 이제 디엠의, 유희왕 디엠의 마지막을 이어주는 좀 결착지 같은 종착지 같은 느낌이 아닌가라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이제 극장판 유희왕에 대한 리뷰를 올리 이제 마치고 싶네요. 이제 우리나라 개봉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한번 재미삼아 올려본 거고요. 여기 있는 별점이나 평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이제 개인적인 의견, 영화 평론가나 어떤 분들의 의견을 들은 게 아니고 전부 제 개인적인 의견 때문에 단순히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는 엔간하면 많은 스포를 안 하려고 하, 안, 안 하려고 이제 노력을 하긴 했는데, 영화를 보기 전에 잠깐 이 리뷰 보시고 영화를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싶어요. 대신에 스포일러가 어느 정도 확실히 들어있기 때문에 아예 스포일러를 배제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나중에 영화를 보고 나서 이 리뷰를 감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난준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